피고인의 의사에 의해서 변호인을 선임된 게 아니고요. 일단 검찰 송치되기 며칠 전에 피고인의 가족분들이 선임을 원하셔서, 그리고 이제 그 선임을 원하시는 취지는 이 피고인이 뭐 행위에 대해서 정당하게 처벌을 받아야겠지만 어떤 억울한 부분에 있는 부분에서는 잘 가려주시라, 그리고 수사 재판을 협조해서 잘 재판 받을 수 있도록 마무리해 주십사는 취지로 변호인으로 선임이 됐었고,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떻게 보면 피고인의 변호인이기도 하지만 심정적으로는 피고인 가족분들의 변호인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점을 참작해서 질문에 대해서 저희도 답변 수위도 조금 조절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변호인 우선 오늘 이제 첫 재판 기일이잖아요.
네.
오늘 아까 법정에서 공소 사실은 뭐 대부분 이제 인정을 하고 자백을 했는데 범행 동기, 특히나 이제 범행 배경의 부분에 있어서는 일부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부분은 좀 어떤 의미인지.
지금 수사기관에서는 피고인이 이 공소장 기재에 따르면 자포자기 심정과 영웅 심리에 기해서 이 범행을 저질렀다라는 게 공소장의 기재 요지입니다. 그런데 피고인과 면담 결과에 의할 때는 실제로 그런 동기로 범행을 한 게 아니고 본인의 정치적인 이 순수한 본인의 정치적 명분에 기해서 한 행동이다. 이 부분이 사실 다툼 요지라고 합니다. 네.
변호사님, 변명문을 제출했는데 그거는 공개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또 피고인 가족분들의 변호인이기도 합니다.
네.
근데 이 내용이, 변명문 사실 내용이 공개될 경우에 파급력은 좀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도 제조차도 변호인이지만 공개는 죄송하지만 거절하는 바입니다.
파급력이 상당하다는 건 뭔가 정치적으로 이용될 그런 우려가 있어서 공개를 거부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죄송합니다. 그럴 요지도 충분히 있죠. 네, 있죠. 네.
그 피고인은 변명문 공개를 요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입장도 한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 피고인은 변명문 공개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어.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피고인 가족분들의 변호인이기도 합니다. 이게 실제로 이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피고인의 가족분들이 많은 피해를 입으셨어요. 많은 어떤 기관이나 단체에서 피고인 가족분들의 주거지나 이런 데 회사에 다 찾아오시기도 하시고 해서 상당히 많이, 지금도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근데 이제 변명은 공개가 될 경우에 또다시 그러한 또 피해가 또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한 관점에서도 저희는 좀 공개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혐의만 두고 보면 살인 미수의 이제 범죄이기도 한데 혹시 이제 피고인이 피해자에 대한 사과라든지 아니면 범행에 대한 반성 여부는 좀 자기의 의사를 밝힌 적이 있습니까?
네. 근데 피고인도 스스로 사람이 사람을 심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그러한 행동에 대해서 깊이 뉘우치고 있습니다. 네.
피고인이 변명문을 공개해 달라고 본인이 요구하는 이유는 뭔가요?
글쎄요, 실제 어떻게 보면 본인의 정치적인 그 명분을 외부에 알리고 싶으신 생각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좀 뭐 번외 질문이긴 한데 최근에 이제 민주당이 부산경찰청장을 이제 증거인멸 혐의로 이제 고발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혹시 뭐 변호인 입장이 좀 따로 있으실까요?
저희 법무법인 PK가 그 사건의 변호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기가 되게 조심스러운데, 한 변호사로서, 그 국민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이 사법 시스템은 투명하고 공정하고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만 국민들의 신뢰가 담보되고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이 됩니다. 이 변호사 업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호사 업무도 역시 사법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이 됐을 때 변호사로서의 업무도 제대로 돌아가고 의뢰인이나 국민들의 신뢰를 담보할 수 있겠죠. 근데 그 반대가 될 경우는 저희 변호사로 직역도 상당히 업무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어떤 기관이든 단체든 어떤 주체가 사법 시스템에 대한 법적 조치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게
범인의 변호사이시니까 범인에게 한번 여쭤봐 주십시오. 범인이 공범에게 남겼던 그 여러 가지 그 우편물들 말입니다. 그 수친들의 수친 목록을 공개할 수 있는지, 예, 그걸 범인에게 한번 물어봐 주시고 범인에게 꼭 공개를 좀 해달라고, 예, 부탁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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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변호사님, 범행 배경 외에는 공소 사실에 그럼 다툴 부분이 없는 겁니까? 나머지는 다 인정하고 가시는 겁니까?
네, 인정하고 계십니다. 네.
그 향후 공판에서 이제 피고인을 위한 증인 채택 요구도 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좀 생각해 보시는 좀 증인 목록이 따로 있으실까요?
저희가 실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기록을 받았습니다. 기록이 보니까 한 7,000페이지 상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록 검토가 다 끝나야만 이제 증인 신문할 필요성이 있을지가 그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단계는 아직까지 조심스럽습니다.
그 피고인의 가족의 이제 변호인이긴 한데 어쨌든간 우리 피고인을 변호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피고인은 저기 변명 남기는 말 이제 그거를 공개되길 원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재판 과정 중에서 이제 이게 공개될 가능성이 좀 큰가요?
네.
좀 어떻게 될 것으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거 이제 재판장님이 뭐 범행 동기에 대해서 좀 재판 과정에서 어떤 현출될 필요성이 있지 않냐에 따라서 공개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건 아직까지는 저도 예측은 좀 힘듭니다. 네.
혹시 그 피고인을 위해서 지금 앞으로 이제 기소 이후부터 이제 피고인을 위해서 좀 도움을 주시거나 아니면 면담 등을 통해서 피고인을 좀 응원하시는 분들도 혹시 계십니까?
이제 다 끝나가니까
저는 그거는 잘 들은 바 없습니다. 네.